차근차근 밟아가되 그 내용을 거의 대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예, 다 강의되어질 그런 우리가 그 미적분학 내용이 바로 이큐사디 미적분이라고 이런 보면 된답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도 많이 있지만 선생님이 최대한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데, 여러분 선생님하고 약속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절대로 강의를 일 강부터 하나도 빼놓지 않고 차근차근 그 단계를 밟아서 강의를 여러분 수강하신다라고 하면 반드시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고 생각하시, 그 확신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큐사디 대학미적분학 듣는, 그죠? 대학미적분 수강하는 학생들이 왜 전국에서 제일 많은가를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 수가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수열의 이제 극한부터 이제 오늘 한번 이제 수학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 자, 이 수열의 수렴이라고 하는 요놈이 우리가 이제 매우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잘 요걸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선생님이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자, 이 정의 부분하고 정리 부분을 이제 구분해서 이렇게 박스를 쳐서 여러분들 보여줄 텐데, 그러니까 저거들은 박스를 쳐서 이렇게 선생님이 보여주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가능한 반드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머릿속에 입력해 두셔야 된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수열의 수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사실은 이 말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많이 들어본 내용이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고등과정에서 들어봤던 그 수열의 그 간단한 말을 하고 요 대학 미적분학에서 얘기하는 수열의 수렴하고는 그 이제 그 내용을 우리가 전개하는 방법이 엄청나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수열의 수렴이라는 거 우리가 대학미적분학, 대학미적분학적인 수열의 수렴의 정의가 무엇인가를 여기 한번 읽어, 우리가 한번 읽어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임의의 엡실론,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하여 이렇게 말이 나와 있고, 이에 대응하는 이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응하는 자연수 K가 존재해서 이런 말이 또 나와 있고, 그리고 n이 k보다 크거나 같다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또는 요놈이 n이 그냥 k보다 크거나 같다 대신에 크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답니다. 에 대하여 절대값 x, xn 빼기 x가 엡실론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작다를 만족하면 우리가 요 수열 xn이라고 하는 것은 x라는 값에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가 그것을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xn은 x라고 표현한다. 이렇게 우리에게 적혀져 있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고등과정에서 우리가 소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예를 들면 n분의 일의 극한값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 n 대신에 무한대가 들어가면 이 무한대분의 일은 우리가 요놈을 우리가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답니다. 그럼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요놈의 극한값이 극한값을 구해봤더니 이와 같은 영이라고 하는 값으로 나오면 요놈은 이 극한은 즉 이 수열, 이 수열 n분의 일이라고 하는 요 수열은 영이라고 하는 값에 뭐한다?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답니다. 자, 뭐 이렇게 영이 나오면 수렴한 거지 어쩌라고 이렇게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얘기를 했는데, 이 이제 대학미적분학에서는 요 놈이 영에 수렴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수학적 도구들, 정의를 이용해, 수렴의 정의를 이용해서 우리가 보일 줄 알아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요 놈의 극한값이 영이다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적긴 적었지만은 이 대학미적분학에서는 나중에 여러분 이런 내용이 이제 깊어지면 전공수학에서는 해석학에서 이 엡실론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식에서 식으로 이렇게 영이라고 극한값을 구해놓고 요놈을 수렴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상 요 내용은 요놈의 우리가 수학적인 증명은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놈의 극한값이 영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대학미적분학에서는 무엇을 요구하냐면 요 수열 n분의 일의 극한값이 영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해보라? 증명을 한번 해보라 그렇게 나온답니다. 그러면 영은 영인데 뭘 증명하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요 놈의 극한값이 예를 들면 영이라고 하는 요 사실을 우리가 수렴의 정의에 맞추어서 쓰는, 증명하는 연습을 우리가 이 첫 시간에 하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이와 같은 형식으로 하게 되면 수렴한다라고 정의된 것이다 라는 것이 요 내용이 보여주고 있답니다. 다시 한번 선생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하여 이에 대응하는 자연수 k가 존재해서 n이 k보다 크거나 같다 내지는 n이 k보다 크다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절대값 xn 빼기 x의 절대값이, 그쵸? xn 빼기 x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다를 만족하면 그럴 때에 여기까지를 보여줘야만이 우리는 수열 xn이 x에 수렴한다. 여기서 말하면 수열 n분의 일이 영에 수렴한다를 보인 셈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이 내용을 선생님이 두 번 정도 우리가 읽어봤는데 사실은 지금 무슨 말인지 우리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첫 시간이기 때문에 이것을 너무 학문적으로 여러분 접근하면 여러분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방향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기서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엡실론이라고 하는 값을 이 수렴의 정의에서 나타나는 이 엡실론이라는 값은 말 그대로 우리가 임의, 임의로 정해줄 수 있는 양수랍니다. 우리가 임의로 정해줄 수 있는 양수인데 여러분 머릿속에는 요 엡실론이라고 요 하는 값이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어떻게 생각이냐면 매우 작은 값.
양수는 양수인데 어마어마하게 매우 작은 값이라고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게 이해하기 편하답니다. 자, 무슨 값이라고요? 엄청나게 작은 값. 그러니까 임의의 양수니까 우리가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 수렴의 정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엡실론 값이 엄청나게 작은 양수 값이다. 예를 들면 이게 어, 뭐 천만 분의 일 또는 일억 분의 일 또는 그쵸 백억 분의 일, 어마어마하게 작은, 매우 작은 양수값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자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보니까 이에 대응하는 자연수 K가 존재해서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좀 더 설명하겠지만 요 자연수 K의 정체는 여러분들이 엡실론에 대응하는 건데, 엡신, 그쵸? 이 엡실론에 대응하는 값인데, 대응하는 값인데, 엡실론이 작을수록, 엡실론 값이 작을수록, 그쵸? K 값은, 자연수 K 값은 커진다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나중에 이야기가 매우 편해진답니다. 자, 뭐라고요? 엡실론에 대응하는 이 자연수 K는 엡실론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K 값은 커진다. 이렇게 기억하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n이 k보다 크거나 같다 내지는 n이 k보다 크다라고 해야 된다 했는데, n이 k보다 크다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n이 k보다 크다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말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하자면 n이, n이 한없이 커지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n이, n값이, 요 n이 한없이 뭐하면? 커지면, 커지면 이런 뜻으로 이해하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요 n이라고 하는 것은 요 수열 엑스엔의, 그쵸? 항의, 그쵸? 항의 넘버를 나타낸답니다. 요 n이 일이면 일 항을 가리킨 거, n이 이면 이 항, n이 삼이면 삼 항, n이 사면 사 항이죠. 그러면 만약에 요 k라고 하는 값이 지금 요 k라고 하는 k라고 하는 값이 예를 들어서 어, k 값이 예를 들어서 오 항이다라고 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k가 오라고 생각하면 오 이상이 되는, 그쵸? 그러니까 오 이상이 되는 n 값이니까 이 n은, 그쵸? 모, 여기 모든 자연수 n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오 항 이상이 되는 모든 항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오 항, 육 항, 칠 항, 팔 항, 그러니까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항 이렇게 쭉쭉쭉 나가가지고 이 항들이 모든 자연수 n이니까 n이 무한히 커지는 모든 항을 다 가리키는 생각하면 된답니다. 그러니까 오 항 이상이 되는 모든 항들에 대해서 이 말은 n이 한없이 커지면, 소위 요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요 말이 요 표현하고 여러분 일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요 표현이 요 표현이다.
그러니까 오 항 이상이 되는 모든 항이죠. 그러면 K가 앱실론이 이제 이 메커니즘을 보면 엡실론이 점점점 작아질수록 K는 점점점 커진다. 이 말은 K가 이게 이제 오백 번째 항이 될 수도 있고 오천 번째 항이 될 수 있는데 오백 번째 얘를 오백이라고 그러면 오백 이상이 되는 모든 항들. 그러니까 오백일 번째, 오백이 번째 거기서 또 모든 항들이니까 자연수, 모든 자연수 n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결국 n이 무한히 커진다를 갖다가 이 수학자들이 이렇게 표현했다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자, 다시 한번. 임의의 양수 엡실론, 그러니까 엡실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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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졌더니 K 값은 매우 매우 커지는데 그 K 값보다 더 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